그래서 두 명씩 나오셔가지고 나가 싫어 나가 싫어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랬을 때 생기는 그 사이에 나의 감정,
저거는 계속
계속 나가
싫어.
나가
싫어.
아 나가
싫은데.
와 확 나가
싫어.
아 나가
싫다고.
아 나가 나가.
싫어.
이렇게 애교 부리면 못 내보내죠. 그럼 누가 이겼다? 여기가 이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목적인데 내가 무조건 내보내야 하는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무조건 난 싫다라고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싫다고 화만 내면 이게 설득이 될까요, 상대가? 안 되잖아요. 님 같은 경우는 지금 아니, 싫어 싫은데 이러니까 <laughs> 감정이 막 사르르 녹아내리는.
약 올린 건데.
아니 근데 <laughs> 이것도 기술.
나가.
안 나간다고 이러면 안 되고 싫어 무조건 싫어 안 나간다고 아니고 근데 이게 안 나간다고를 나오려는 걸 참고 하면 아, 싫어 이렇게 되거든요. 자,
나가! 나가라고!
아니야 나가면 안 되지. 나가려고요.
나가야 될 것 같아.
여기에 그러면 여기에 본인 돈이 3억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3억, 3억, 3억.
그러니까 어떠한 설정을 정확히 하세요. 나는 절대 못 나가는 설정. <laughs> 절대 이 3억을 내가 지켜야 돼 하는 설정. 하이, 큐.
나가.
싫어.
나가.
바로 바뀐다.
싫어.
나가.
싫어.
나가.
싫어.
나가.
싫어.
나가!
싫어.
나가!
싫어.
나가!
3억은 한이님 거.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나가.
현영님 지금 막 화가 막 올라오죠. 아, 요거를 원하는 게 이 감정이 서로 교류되는 걸 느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현영님 지금 뒷목 잡았다. 지금 어떡하? 이놈의 새끼가 안 나가네. <laughs>
아니, 앞에서 웃고 있으니까 더 화나요.
더 맞죠? 맞아. 이게 소통인 거예요. 결국은 연기는 소통인데 너무 잘하셨어요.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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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좀 자꾸 늦게 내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졌어. <laughs> 싫어? 나가.
나가. 싫어.
자, 우리 이유를 찾읍시다. 그럼 목적을 찾읍시다. 내가 꼭 내보내야 하는 이유. 그러니까 언니 있어요? 뭐 언니나 동생?
언니 있는데 내 방에 자꾸 언니가 들어왔어. 지금 뭘 해야 되는데 안 나가고. 그럼 열받, 봐. 언니들 있는 사람들 지금 난리 났다. 막 열받잖아. 아, 언니 나가. 막 이러잖아. 나가라.
진짜 상관없어요.
안 언니 있어도 상관없. 너무 착하다. 근데 지금 뭔가를 방에서 혼자서 공부를 하던지 뭘 하던지 뭐 해야 돼. 중요한 전화도 해야 되는데 언니가 계속 안 나가는 거야.
상관없는데.
<laughs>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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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꼭 내보내야 하는 이유가 있을 때가 뭐가 있을까? 어떻게 설득을 하지 내가? <laughs> 나가, 나가, 나가. 어쨌든 그 중요한 가족, 언니 누가 있는데 여기 불이 나는데 한 명만 나갈 수 있어. 근데 지금 네가 내보내야 돼. 이 사람을 무조건 살리려고.
그건 너무 슬픈데.
그러니까 무조건 이 너의 소중한 사람을 내보내야 돼요. 싫어는 우리 같이 죽자는 뜻이고. 근데 무조건 나는 죽어도 되는데 너는 살리고 싶어. 내보내야 돼요. 하이, 큐.
나가.
싫어.
나가.
싫어.
저 울 것 같은데.
그거야. 내가 그걸 원한 건데.
나가.
싫어.
나가.
싫어.
폭탄 30, 20, 터지기 직전이다. 빨리 내보내. 19, 빨리 나가. 나가면 안 되지. 살려, 혼자 살려고 지금 울고 있는 애를 나 고마워 하고 가면 안 되죠. 목적은 뭐냐면 나는 아니야. 너랑 같이 있을 거야. 보내야 돼. 빨리 보내야 돼. 터지기 직전이야. 큐.
나가.
싫어.
나가.
싫어.
20, 19, 빨리. 19, 18. 근데 너무 감성이 좋. 바꾼 이유가 보통 욕심 많은 애들은 어쨌든 나가 이건데 보니까 욕심이 없더라고. 이런 친구들은 누군가를 희생하는 감정을 알기 때문에 지금 시킨 건데, 사실은 레옹 영화 봤어? 레옹? 레옹? 거기서 이 수류탄 이거 메고 마틸다한테 나가라 그러거든요. 근데 마틸다가 안 된다고 같이 가자고 막 하는데 내보내고 터지고 죽는단 말이에요. 그걸 내가 지금 생각해서 디렉을 줬는데 이게 맞아요. 이렇게 감성 좋은 배우 만나면 감독들은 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해하겠지. 갑자기 그 상황이 들어오니까 슬퍼졌어. 난 T인 줄 알았는데 F였네. <laughs> 그러면 반대로 해볼까?
싫어.
나가.
슬퍼서 못하겠어.
알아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 내 잘못이야. 내가 이상한 짓 했어. 저 휴지 좀 주세요, 지아님. 그 뒤에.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아, 씨, 큰일 났네. 이거 성장 프로젝트 첫날부터는 사람 울려가지고. 탄 없어. 울지 마요. <laughs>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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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보통 보면 이렇게 훅 들어온 이후부터 안 나가면 무슨 대사를 쳐도 계속 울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럴 때 연극영화과 선생님들, 교수님들이 약간 잔인하긴 한데 울면서 계속 시켜요. 이 감정 잊지 말라고. 나도 맨날 울면서 했어요. 울면서 하는데도 아, 진심으로 해, 진심으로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맨날 혼났는데 나중에는 왜 날 이렇게 혼낼까? 근데 그게 계속 나중에 기억에 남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이런 감정들을 못 느껴봤다가 훈련하는 데서 느끼게 선생님들 일부러 만들어주려고 막 하기도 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라스트 팀.